근사료는 먹는데 물도 잘 먹고. 라운아, 그림아, 야, 금순아, 은순아. 아이고, 우리 은순이, 은순이. 아이고, 잘 왔어, 이 새끼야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은순이 일로 와봐. 어이구, 잘했어, 잘했어. 약도 좀 바르지 알았지? 우리 은순이 거 남겨놨는데 몇 달 만에 나온 건지 모르겠다. 아이고, 우리 은순이 잘했어. <laughs> 은순이 약을 갖고 다녔는데 누나. 아이고, 우리 은순이. 은순이. 어, 어, 넣어줬어, 우리 은순이. 어여, 응, 괜찮아. 어, 은순이 빨리 먹어요. 아이, 빨리 드세요. 다 발랐어요. 그래서 맘만 먹을 때가 있었어, 우리 은순이. 여기 거 밥, 밥 먹고 있었어? 몰래 몰래 와서 밥 먹었어, 안 먹었어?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은순이. 아니야, 먹어, 괜찮아, 먹어, 괜찮아. 자, 이것도 먹어보고. 괜찮아, 괜찮아. 은순이 먹어, 잘 먹어. <laughs> 뚜꺼봐, 몰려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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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라운이 일로 와. 라운이 먹어, 괜찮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은순이 드세요. 이거 드세요. 빨리 드세요. 하트야. 앙! 하트야, 누나 손 시렵다. 뱃살 좀 만질까? 우리 하트 좀 만져줘야 되는데. <laughs> 체리야! 가자! 체리도 가자. 누나 손이 없어. 애기들 갑시다. 애기들 갑시다. 아이고. <laughs> 아쭈, 체리. 아이, 귀여워. <laughs> 아우, 짜고, 짜고. <laughs> 아유, 짜고. 가자, 가자. 빨리 오세요. 벌레 다 먹어 오네. <laughs> 대박아. <laughs> 아이, 새끼, 진짜로. 아우, 추워라. 대박이, 우리 대박이 잘했다. 어, 수구리. <laughs> 아이, 쪽팔려. 대박이가 이쁘단다, 하트는. 대박이 일로 와. 옳지. 너도 싸우지 마라. 대박이 일로 와. 대박아. 싸우면 혼난다. 토를 드시오. 하트 다 먹었어? 왜 이렇게 빨리 먹어? 설탕이 따로 줄게. 어, 추워. 설탕아!
아이고, 물이 다 얼어버렸네. 아이고, 설탕아. 벌써부터 물이 이렇게 얼어버렸네. 어? 뚜꺼봐. <laughs> 여기 있었어? 야, 햇빛이 따뜻하니 좋지? <laughs> 뚜꺼봐. <laughs> 핫팩 갈아줄게. 잘, 잘 타지었어요. 어우, 추워라. 또 하나. 아, 아, 아직도 따끈따끈해요. 이렇게 넣어놓으면. 여기다 싸가지고 넣어놓으면. 이렇게. 아, 진짜 따끈따끈해요, 이거. 어, 우리 뚜껍이가 아주 그냥 기분 좋게 자겠는데요. 여기는 누가 자나 안 자나 아직도 모르겠네. 맨날 넣어주고 있는데. 으쌰! 아, 누가 자는 것 같다. 으쌰. 아, 대박아, 너 혹시 여기서 자냐? 어? 대박이, 여기 네 집이야? 난리 났는데 지금. <laughs> 귀여워서 저 새끼 저거. 왜 저렇게 귀여운 짓을 하는 거야 저거. 덩치가 커가지고. <laughs> 그거! 기분이 좋은가 본데. 뜨거봐! 뜨거봐! <laughs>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뚱냥이가 돼가지고. 어허, 야, 너 그러다가 밑에 떨어진다. 절벽에. 뚜껍이가 물을 많이 마셔요.